일어났어? 아빠는 괜찮아. 물 먹고 싶어? 기다려봐. <laughs> 자, 천천히 마셔. 잠이 안 와? 너무 많이 잤지? 하, 그래도 나는 우리 딸 많이 자는 게 좋다. 너 아팠을 때는 잠도 제대로 못 잤잖아. 그때 내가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알아? <laughs> 나는 우리 딸이 공부 열심히 하고 그런 것도 좋은데 제일 좋은 건 건강한 거야. 너 안 아픈 게 나는 제일 좋아. 에휴. <laughs> 뭐? 너 아빠랑 이야기하는 것보다 휴대폰 보는 게 더 중요한 거야? 치. 너 그럴 줄 알고 에휴, 내가 집에 가서 휴대폰 가져왔지. 자, 뭘 그렇게 봐? 그래? <laughs> 우리 딸 다 컸네. 내 딸 다 컸어. 딸, 그거 기억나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휴대폰 많이 봐. 아휴, 참. 안 삐졌거든. 야, 아빠가 무슨 삐돌이냐? 뭐? 누가 그랬는데? 너희 엄마가? 아니, 그거 아니야. 뭐? <laughs> 아니야. 아무튼 아니야. 너 자꾸 그렇게 한 사람 말만 믿고 그럴래? 아빠가 한 말 왜 안 믿어주는데? 아빠가 아니라고 했잖아. 아니야. 음, 그거는 다 이유가 있었어. 아니야. 아이, 말하자면 너무 길어서 내가 말을 못 해줘. 근데 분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. 자꾸 묻지 마. <laughs> 딸, 아빠 되게 행복하다. 음, 여기가 병원이라는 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내가 우리 딸이랑 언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 공간에서 도란도란 이야기할 수 있겠어. 요즘에 나도 바쁘고 너도 바쁘고. <laughs> 나? 아휴, 나 내일 일 나가지. <laughs> 괜찮아. 아빠는 슈퍼맨이야. <laughs> 너 그럴 걱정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아빠가 다 알아서 해. 괜찮아. 내가 누구냐? 나 네 아빠야. <laughs> 뭐? 내가 연애할 때 잠을 늦게 자서 회사 지각한 거를 그걸 왜 네가 알고 있어? 그거 딱 한 번 그랬어, 한 번. 아니야. 그리고 그때 휴대폰 알람을 내가 잘못 맞춰서 아침에 알람이 안 울려서 그래서 내가 늦은 거지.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야. 알람을 잘못 맞춰서 그런 거야. 아, 아무튼 그때 그만큼 내가 너희 엄마를 많이 사랑해서 그랬던 거야. 지금은? 지금은 더 사랑하지. 뭐야? 너 동영상 찍고 있었어? 아, 왜? 엄마한테 보내게? 내가 언제 대답을 늦게 했어? 무슨 소리야? 아니거든. 야, 너 그거 엄마한테 똑바로 말해라. 오해 생겨. 야, 전화 왔는데 엄마한테? 아, 씨.